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유튜브 도시탐험가. 오늘은 경주에 위치한 폐모텔에 왔는데요. 여러분들의 앞쪽에 보시는 바로 이곳이 그 유명한 경주 폐모텔입니다. 자, 여기는 보니까 무인텔로 운영됐던 것 같습니다. 무인텔로 운영됐는데 대왕 무인텔이거든요. 여기가 그 경주의 대왕암이 유명한 곳이라 가지고 거기가 근처에 있는 모텔인데 Fun Joy Exciting 해놓고 대왕 무인텔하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동작 안하는 CCTV도 있고요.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차들이 들어가고 객실로 갈 수 있는 그런 무인텔들이 있습니다. 와, 장사를 안 한 지 엄청 오래된 것 같아 보니까. 저기는 세탁실로 되어 있고 여기 차를 대고 위로 올라가면 객실이 있는 그런 형태의 무인텔인 것 같고요. 저기 위에도 2층에도 집이 한 채 있거든요. 근데 저기도 주민분이 기거를 안 하시는 것 같아 보면은. 네. Welcome to Great King Motel. <laughs> Enjoy your love. 하트 하트 하트. 건물을 지을 때는 나름 신경을 써가지고 건물을 지은 것 같은데 너무 시골 변두리에 있어가지고 전부 다 망해버렸습니다. 누가 이런 시골 촌구석 근처에 편의점도 없는 이런 곳에 모텔에 오겠습니까? 안 오죠. 저 같아도 돈 더 주고 차라리 시내에 있는 모텔 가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여기 들어가고 싶었는데 진입이 불가해서 못 들어갑니다. 다른 곳으로 신속하게 이동하겠습니다. 호호. 와, 여기도 모텔이 이렇게 있네. 여기는 모텔 이름이 WF 모텔입니다. WF 모텔. FF 모텔 해가지고 저렇게 간판 있고, 여기 보시면은 간판도 떨어졌다. 간판도 이렇게 전부 다 떨어졌고, 여기도 무인텔로 이용한 것 같네. 근데 무인텔이 솔직히 말이 무인텔이지 다 주인이 사는 그런 곳도 있습니다. 맞죠? 아, 저기도 그치, 무인텔은 다 1실 1주차지. 차 대고 위에 객실 있고 들어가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보면은 201호부터 와, 객실 엄청 많은데 한 220호까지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220호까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아니네, 217호까지 있다. 217호까지 있고, 하, 이게 폐업을 하려고 정리를 했던 건지 보면은 이런 식으로 쓰레기들도 가득 차 있습니다. 예. 쓰레기들도 이렇게 가득 차 있는 그런 폐모텔이고요.
와, 이 들어간 사람 있던데 안에. 이 보면 매트릭스 이런 것도 다 꺼내 집어놨네. 아, 겨울철 폐가 탐험할 때 제일 안 좋은 거 도깨비풀. 이런 거 신발이랑 바지에 달라붙으면은 골치 아픕니다, 여러분들. 아씨, 근데 1실 1주차라면서 차를 대면 올라가는 계단이 옆에 있어야 되는데 없는데? 올라가는 계단이 맞잖아요. 차를 이렇게 대고, 아, 여기 있네. 여기 보시면은 206호 계산은 룸 안에서 해라. 그리고 아씨, 여기가 룸이다. 와, 다 열려있다. 말이 무인 모텔이지. 이렇게 복도 다 있으면은 카운터만 없다 그것뿐인데 가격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대실 2만원, 숙박 4만원. 근데 3시간밖에 안 주노. 3시간밖에. 3시간밖에 안 주고 무인 정산 시스템. 안타깝게 삼성페이는 안 되네. 지폐만 되나봐, 지폐만. 와, 안에 물건 다 남아있다. 미친 거 아니에요. 슬리퍼, 방향제, 면봉, 컴퓨터, 꾸진 컴퓨터랑 모니터, 텔레비전 이런 거 있고, 성인 방송은 지원되는데 넷플릭스는 지원 안 될 것 같아. 아마 넷플릭스는 지원 안 되는 그런 폐모텔 컴퓨터일 것 같고요. 모텔 컴퓨터도 엄청 작다. 야, 토마토 주스 들어있네. 토마토 주스랑 판다 마스크팩 들어있습니다. 모텔 침대에 누워서 같이 온 여자한테 마스크팩 해주라는 건가? sweet하네요. 에어컨도 나름 새 것 같은데. 그리고 객실 침대. 이건 뭐지? 온열기인가? 방이 추워서 이런 온열기 설치해놓은 것 같고요.
모텔 욕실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모텔 욕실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 비데가 없네. 비데가 없다, 화장실에. 옛날 모텔 티가 나는 게 화장실에 비데가 없어. 그것만 제외하면은 뭐 인테리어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솔직히 한밤에 4만원짜리 모텔 치고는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 조금 이런 인테리어가 약간 좀 촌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죠. 그 강원도 인제군, 양구군, 예. 그런데 접경 지역에 있는 모텔 디자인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여기도 와, 방 구조는 다 똑같아요. 여기는 담배 필 수 있는 재떨이랑 테이블 이런 거 놓여져 있고요. 와, 어메니티로, 아니, 음료수로 토마토 주스가 들어있다. 토마토 주스 은근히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토마토 주스. 너무 야한데? 이거 좀 가려야겠다, 이거. <laughs> 이 가려야겠어요. 존나 야하다. 구조가 거의 비슷비슷해가지고 좀만 둘러보고 나가야겠어. 여기도 이런 식으로. 와, 벽에 곰팡이 와라 몰랐는데 방치가 오래돼가지고 벽에 곰팡이가 장난이 아닙니다. 와, 씨. 키스하고 있네. 디자인 진짜 촌스럽다. 여기는 그거네. 객실, 모텔, 비품 보충해주는 카트. 장미 콘돔이다, 장미 콘돔. 촌스러운 디자인. 장미 콘돔. 샤워 타월도 있고요. 모텔 비품 보충해주는 그런 카트죠. 그리고 여기가 각종 이불이랑 기자재들 보관되어 있는 창고고요. 야, 은근히 이쪽 모텔은 볼 게 있네. 아까 전에 다른 모텔은 갈만한 문이 없어가지고 못 들어갔었는데 저기 또 내려가는 문 있고, 원래 방방마다 그런 문이 있어야 되는데 방에 이게 기물들이 다 남아있다. 방에 기물들도 다 남아있고. 아우씨 무서워. 아씨, 둘러보다가 낮에 갑자기 소름이 끼쳐가지고 빨리 나왔어요. 요렇게가 저희가 아까 전에 둘러봤던 그런 객실이고요. 여기는 사무동인 것 같은데 가정집, 모텔 객실 사무동 그런 느낌입니다. 일반 가정집 여기서 계산 다 하셨나 보다. 카운터 있고 밥솥도 열려 있고요. 2020년까지 영업을 한 것 같아요. 2020년까지. 카운터 객실이고요. 객실이 아니라 여기가 카운터고 샤워타월에 붙이는 종이, 그리고 컴퓨터, 누래진 전화기, 이거 각 호실별로 연결하는 그런 전화기네. 퇴실 시간 되면 손님 나가세요 하는 그런 전화기랑 컴퓨터 이렇게 있고요. 와, 여기 이불방이다. 매트리스랑 이불이 엄청 많다. 어? <laughs> 씨발, 이 콘돔인 줄 알았는데 그거잖아요. 돌기. 남자 그 시기에 끼고 수컹수컹 하면은 좀 19세 물품이죠. 19세 물품. 아, 이런 한 번도 써보진 않았어요. 써보진 않았는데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다. 하여튼 이런 저질 물건이랑 말크림 존나 많다. 말크림도 엄청 많이 있습니다. 콘돔, 말크림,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돌기링, 그리고 팬티 라이너, 별의별 게 다 있네. 모텔이다 보니까. 와, 질청결제, 질경이, 클렌징 폼, 러브젤인데? 러브젤도 있다. 러브젤도 한 바가지로 있습니다. 아씨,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럽다 부끄러워. 아, 여기는 주방. 주방 이런 느낌이네. 보니까 모텔 그 사장이 요리를 했던 주방 같고, 여기도 거울방인 줄 알았는데 거울방이 아니어서 여기도 객실 있다. 여기는 온돌방이네. 온돌방이고 방 구조는 이래요. 방 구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저렇게 이불 까는 온돌방입니다. 온돌방. 아 무서워 씨. 여기도 샤워기랑 이런 거 그대로 다 남아있습니다. 샤워기랑. 이것도 도선생이 다 뜯어갔나 보네. 전서 이런 거 도둑놈이 다 뜯어가는 것 같고. 여기는 또 침대가 또 있는데. 와, 벽에 곰팡이 봐라 씨. 침대가 있는 그런 모텔이에요. 아까 전에 저기는 무인텔이었고 여기는 유인텔로 장사하는 그런 곳이었나봐. 보니까 계산하는 곳이 저기 있었거든요. 계산하는 곳이 여기니까 여기서 계산을 하고 저쪽 객실로 들어갔다는 건데, 보면은 손님이 이렇게 가스레인지랑 냉장고 있는 주방을 지나서 객실로 들어갔다, 그 말이 되겠네. 여기는 화장실인 것 같고요. 아, 2층으로 가는 옥상이네. 2층도 뭐 객실일 거니까 딱히 올라가지는 않겠습니다. 2020년도까지 장사를 하던 그런 폐모텔. 예. 아, 무서워. 날씨가 추워가지고, 아, 너무 춥다 날씨가.
대충 이렇게 둘러봤고요. 예전에는 모텔도 그냥 지으면은 장사가 잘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수도 있는데 꾸준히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해줘야 돼요, 모텔도. 그러다 보니까 건물만 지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돈을 투자를 해야 돼요. 건물 외관 이런 것도 시대에 안 뒤떨어지게 리모델링도 해주고 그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손님이 많이 안 오면은 적자가 나버리니까 그렇게 망한 폐모텔 같습니다. 주변에 보면은 논밭밖에 없어요. 논밭. 주변에 보면 이렇게 논밭밖에 없고, 도로도 이 도로가 끝이에요. 2차선 도로. <laughs> 이렇게 시골 논밭 한가운데 있는 WF 무인텔. 네, WF 무인텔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날씨가 너무 추워서 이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호호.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유튜브 도시탐험가. 오늘은 경상북도 경주에 왔는데요. 이야, 보시다시피 이렇게 산자락에 마치 동화 속에 나올 법한 그런 예쁜 폐건물들이 있습니다. 여기가 보니까 원래는 시골 마을이었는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조그만한 마치 스머프가 살 법한 그런 건물들을 지어가지고 동화나라 펜션을 만들라고 했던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산 등성이에 알록달록 무슨 버섯나라 스머프도 아니고 알록달록 잘 꾸며준 이런 펜션이 있고요. 못 들어가게 문은 다 잠겨져 있습니다. 못 들어가게 문은 다 잠겨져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건물 외관은 이쁘게 잘 지은 것 같아요. 무슨 버섯을 표현하려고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건물은 이쁘게 잘 지어놨는데 나름 이 건물 지었을 때는 큰 생각을 하고 지었을 거예요. 큰 포부를 가지고 지었을 건데 여기도 완전 경주에서 완전 진짜 멀리 떨어진 시골 동네거든요. 그래가지고 옆에 뭐 볼 게 없어요. 예. 그냥 이 펜션 하나만 보려고 여기까지 오는 것 같은데 좀 건물을 짓는 아이디어는 좋았는데 부지 선정이 잘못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저런 건물 외관을 보고 숙박을 할 수도 있는데 보면 가족 단위 관광객들일 거거든요. 이런 데 오는 사람들은 보면은 앞에서 뭐 안에서 뭐 펜션처럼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돌 계단이 경사가 너무 가팔라요. 계단 경사도 너무 가파르고 여기가 산자락에 있다 보니까 전망은 좋을지 몰라요. 전망은 좋을지 모르겠는데 이용객들이 엄청 불편하는 거는 팩트죠. 얼라들도 이런 계단길 위험해서 못 올라갈 거고 그 짐 같은 거 이동할 때도 좀 힘들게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어떻게 보면 손님들이 안 오는 게 당연한 수순인 것 같습니다. 저기 위에도 폐건물들이 있거든요. 한번 가볼까요? 아이고, 도깨비 풀들이 왜 이렇게 많냐? 이 계단이 진짜 가파르다. 계단도 가파르고 위험해 이게. 아유, 도깨비풀. 아이고, 도깨비풀 너무 많다. 저기도 이런 식으로 이쁘장한 건물들이 여러 개 있거든요. 동화나라를 컨셉으로 만든 그런 것 같아. 여기는 어느 정도 완공을 돼가지고 장사를 한 것 같은데 저기는 건물을 짓다가 포기한 것 같아요. 3층짜리 펜션은 아닌 것 같고 2층짜리인 것 같아. 1층짜리, 2층짜리. 이쁘긴 이쁜데 도깨비풀도 너무 많고 벌써 패딩에 이렇게 도깨비풀 가시 박혔잖아. 그냥 외관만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대충 이런 폐건물도 있다. 예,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죠. 뿅. 아, 여러분, 바다가 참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경북 포항시인데요. 포항은 동해안 바다라 가지고 수평선이 아주 끝내줍니다. 와, 저렇게 멀리 아름답게 바다가 뻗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저기 있는 이름 모를 봉우리도 외롭게 서 있고요. 저쪽이 포항 도심지인데, 포스코 있고 포항 도심지인데, 바로 이쪽에 옆에 보면은 또 엄청 유명한 폐 모텔이 하나 있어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숙박시설로 알고 있거든요. 숙박시설로 알고 있는데 진입은 못할 것 같아요. 보면은 캡스 딱지도 붙어 있고 카메라도 저렇게 돌아가고 있고 울타리도 이렇게 쳐져 있거든요. 이런 건물들은 아예 들어가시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관리가 되고 있는 건물이니까 들어가시면은 절대로 아니 돼요. 이게 아마 폐 모텔 같은데 경치가 보니까 엄청 죽이거든요.
이 바로 앞에 ocean view, 절벽 ocean view도 있고 그래가지고 괜찮은데, 와, 여기 애들 엄청 많이 왔다 갔나 보다. 외부인 출입금지, 무단 출입 시 형사처벌해가지고 포항시 이것도 붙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 뭐 굴뚝 같은 거 저건 아예 떨어진 것 같은데, 굴뚝 같은 거는. 근데 이게 펜스가 의미가 없는 게 여러분, 끝에 오면은 끝에는 또 이렇게 펜스가 또 벌어져 있어요. <laughs> 존나 어이없죠. 네. 하여튼 애들이 하도 많이 가가지고 이전에 CCTV도 다 달리 그런 포항의 경치 좋은 폐모텔입니다. 아, 추워 추워. 똥바람 너무 많이 분다. 아, 추워 추워. 폐가 탐험하고 있는데 이렇게 불쌍한 강아지가 있어가지고, 자, 먹어. 어? 이 목줄 풀린 거 보니까 어디 도망 나왔나 봐요. 불쌍한 강아지. 제 강아지한테 주려고 과자 사왔거든요. 편의점 가서. 원래 차에 동물 만나면 주려고 고양이 사료 있는데, 어? 더 먹어. 고양이 사료 있는데 그거는 다른 강아지 만나가지고 줘가지고 지금 요 강아지한테 주고 있어요. 어? 아이고, 잘 먹는다. 황태도 있거든요. 포스틱 사고, 포스틱 이게 강아지들이 좋아하는 과자란 말이에요. 이게 길다래가지고 유기견들한테 주면 진짜 잘 먹거든요. 황태도 있는데 황태는 비싸가지고 포스틱 다 주고 줄 거야. 뵙고 보니까 나이 한두 살? 두 살도 안 됐다. 한 살 조금 넘었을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목줄도 풀려있고 어디 집 나온 것 같은데. 응? 일로와. 일로와. 땡땡아 먹어. 먹어. 안 먹고 싶나? 안 먹고 싶나? 자. <laughs> 귀엽습니다. 오늘 이거 한 봉다리 다 주고 갈 거예요. 편의점이 여기서 한 10분 거리인데 얘 먹을 거 간식 한 개 있길래 한 개 줬거든요. 간식 하나 주니까 애가 자꾸 배고팠는지 와가지고 맴돌길래 폐건물 저기 있는 거 보고 갈라다가 근처에 편의점 10분 거리에 있길래 편의점 갔다가 다시 왔어요. 근데 얘 없어가지고 집에 갈라 하다가 다시 과자 주고 있는 중입니다. 아유, 우리 불쌍한 땡땡이. 많이 먹어라.